이번 MQ4 쏘렌토는 풀 튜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쏘렌토 STYLE 7 신차 패키지를 기본으로 해서 엄청나게 많은 튜닝들을 추가하셨습니다. 쏘렌토 신차 패키지 STYLE 7의 구성은 크게 썬팅과 블랙박스, 그리고 full 방음 패키지, PPF 8종까지 들어있습니다. 잠깐 영상을 보기 앞서 자세한 패키지 내역이나 금액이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저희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올댓오토모빌 홈페이지에서도 똑같이 확인 가능합니다. 블랙박스는 원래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제품에서 업그레이드를 하셔서 QXD 4채널 메가 제품으로 하셨고요. 여기에 애프터블로우, 보조 배터리, 에코파워 캡과 underbar strut bar로 안정성을 더하셨고, 또 여기에 프레임 insert를 추가하셔서 주행 안정성을 더 up 시키셨습니다. 그 외에 추가하신 튜닝은 전 영상에서 다뤘던 프리미엄 장판과 가디언 도어, 그릴망, 그리고 풍절음 키트와 인스타그릴까지, 야, 뭐가 참 많죠. 색상마저 강렬한 red라서 더 강해진 느낌이지 않나요? 이른바 쏘렌토 풀 튜닝 특집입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썬팅입니다. 썬팅은 V쿨 K 필름으로 시공을 했고요. 전면 21%, 측후면 5%로 시공을 했습니다. V쿨 K 필름은 반사 필름이고요. V쿨 K 필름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뛰어난 프라이버시와 뛰어난 시인성입니다. 전면 21%의 총 태양 에너지 차단율은 64%이고요. 측후면 5%의 총 태양 에너지 차단율 TSER은 70%입니다. 시인성을 봐보겠습니다. 확실히 측후면 5%는 많이 어두워 보이긴 하네요. 그만큼 프라이버시는 완벽하게 보장이 되겠죠. 선루프까지 썬팅 28%로 시공을 한 모습입니다. 다음으로는 블랙박스입니다. 원래 STYLE 7 패키지에는 아이나비 QXD 5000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업그레이드를 하셔서 아이나비 4채널 메가 제품에 아이커넥티드 프로까지 시공을 했습니다. 아이나비 4채널 메가 블랙박스는 기존의 전방, 후방, 블랙박스의 2채널 및 휀다 부분에 2개의 카메라가 더 설치되어집니다. 4개의 카메라가 다 무려 FHD의 해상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 화면으로 4개의 view를 다 확인 가능해서 around view 같은 느낌도 들죠. 추가로 아이커넥티드 프로를 설치하셨는데 아이커넥티드 프로는 아이나비에서 추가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주요 기능은 스마트폰과 연동해서 주차 중에 충격이 감지되면 바로 스마트폰으로 알려주게 됩니다. 또한 스마트 원격 영상 재생으로 영상을 일일이 찾을 필요 없이 스마트폰을 활용해 해당 영상을 블랙박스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아이나비 4채널 메가 제품은 4개의 카메라가 다 FHD이다 보니까 전력 소모가 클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를 추가하셨습니다. 가온셀이라는 회사 제품인 더블독 보조 배터리입니다. 가온셀은 일반 대중들은 잘 들어본 적 없는 회사일 수도 있는데요. 과거에 핸드폰 하면 모토롤라가 최고이던 시절에 모토롤라 배터리팩을 생산하기도 했고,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인천국제공항의 수소 전지지게차 및 배터리팩까지 생산할 뿐 아니라 작년 3월에 열렸던 수소 모빌리티 쇼에도 참가할 정도의 유수한 기업입니다.
설치 위치는 조수석 아래에 위치하게 됩니다. 40Ah의 대용량인데도 3.3kg 밖에 나가지 않고 높이는 A4 용지보다 작고 500ml 생수보다도 얇은 슬림 디자인이라 자리도 별로 차지하지 않습니다. 1시간 운행으로 최대 46시간이나 상시 녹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짧고 간간히 운행하는 차량에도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하부 방음 코팅과 풀 방음을 시공했고요. underbar와 strut bar 그리고 프레임 insert까지 추가로 시공을 했습니다. 먼저 하부 방음 코팅과 풀 방음을 보겠습니다. 당연히 어떤 시공이건 시작 전에 시공하지 않는 모든 부분들은 마스킹 작업을 하고요. 제품이 닿으면 안 되는 곳은 부분적으로 마스킹 작업을 하고 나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품은 친환경 MVR 폴리머가 사용됩니다. 고무 소재로 되어 있어서 방음, 방진, 방청 세 가지의 효과를 누려볼 수 있습니다. 차량 하부는 잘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 한번 부식이 시작되면 순식간에 번지기 때문에 신차일 때 시공하는 게 좋고요. MVR 폴리머 시공은 하부의 철판을 강성으로 변화시켜줘서 차량의 떨림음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휠 하우스와 휀더 방음입니다. 주행 중 발생하는 노면 소음과 타이어 소음을 줄이기 위한 시공이고요. 시공 순서는 첫 번째로 프리미엄 방음 패드를 붙여주고, 두 번째로 그 위에 MVR 폴리머를 도포하고, 세 번째로는 특허 인증받은 D3 등급의 Thinsulator를 부착해서 휠 하우스와 휀더 하부에서 올라오는 잡음과 진동을 잡아줍니다. 타이어 소음이나 노면 소음, 바퀴로 튕겨오는 소음들을 더 둔탁하게 만들어줘서 주행할 때 훨씬 더 부드럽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외부 풀방음으로는 본넷, cowl top, 대시보드, 엔진 커버, 엔진 격벽도 시공을 해주는데요. 큐폼 스폰지를 이용하여 진동을 잡아주고요. 엔진 격벽과 본넷에도 똑같이 방음 패드를 붙여준 후에 MVR 폴리머를 도포합니다. 그리고 커버에는 마찬가지로 Thinsulator를 부착하여서 총 3번의 진동과 소음을 잡는 거죠. 여기에 풍절음 키트까지 추가를 하셨습니다. 풍절음 키트은 바람소리, 즉 풍절음이 나는 모든 곳에 장착하여 풍절음을 없애줍니다. 다음은 underbar와 strut bar, 그리고 프레임 insert 튜닝인데요. 그 전에 알아두면 좋을 게 자동차의 차체를 만드는 제작 방식은 크게 frame body와 monocoque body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승용차가 아닌 유독 SUV에만 frame body와 monocoque body 두 가지가 공존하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과거에는 대부분의 SUV 차량은 frame body 방식을 채택했었습니다. Frame body는 사다리형의 골격에 엔진과 변속기, 타이어 등의 powertrain을 붙이고 그 위에 별도로 제작한 자동차의 외형, 즉 차체를 올리는 형식입니다. 쉽게 말해서 강력하고 튼튼한 뼈대 위에 차체를 올려놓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견고하고 높은 강성을 가지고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차량 무게가 무거워지고 제조 비용이 상승하고 그로 인해 차량 가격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차종들은 monocoque body를 많이 채택하고 있습니다. Monocoque body는 프레임과 차체가 일체형이기 때문에 제조 라인을 줄일 수가 있어서 제조가 용이하고 대량 생산이 가능하며 경량화가 가능한 것이 장점입니다. Frame body에 비해서 가볍기 때문에 주행 성능 면에서도 유리하고 부품 수가 적기 때문에 생산 단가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연비 효율 면에서도 frame body보다 좋습니다. 하지만 frame body에 비해서 사고 발생 시에 쉽게 구부러지며 또한 코너링에서의 쏠림 현상이나 방지턱 같은 강한 노면을 지날 때의 충격이 훨씬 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쏘렌토 역시 monocoque body 방식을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단점을 보완해줄 수 있는 게 바로 underbar, strut bar 혹은 프레임 insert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를 다 시공을 했는데요. strut bar는 엔진 커버 안쪽에 양쪽 mounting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코너링의 차체 비틀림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underbar와 frame insert는 차체 바닥에 시공을 합니다. frame insert를 먼저 시공을 하는데요. frame insert란 순정 고무 멤버 bushing은 빈 공간이 있어 유격이 발생해서 차가 너무 통통거리는 걸 느낄 수 있는데요. frame insert는 이러한 빈 공간의 유격을 없애줌으로써 승차감, 울렁거림, fishtail 현상, 고속주행 안정감, 코너링 향상을 해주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그 빈 공간에 frame insert를 먼저 장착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underbar를 장착해줍니다. underbar 역시 strut bar와 같이 차체 비틀림 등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frame insert까지 장착을 하게 되면 안정성은 배가 되겠죠. frame insert는 JM R&D 제품이고요. underbar와 strut bar는 IS테크 제품입니다. 이제 PPF 차량 보호 필름 시공을 봐보겠습니다. 원래 STYLE 7 신차 패키지 안에 프리미엄 서비스로 포함이 되어 있는 시공이고요. 8종입니다. 라이트, door cup, door edge, 주유구, trunk lid, B pillar 2개, C pillar인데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레이더 센서와 daylight까지 추가를 하셔서 총 10종 PPF 시공을 했습니다. PPF는 각 차량에 맞게 컴퓨터로 미리 재단을 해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발생할 수밖에 없는 데미지로부터 내 차를 보호하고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한 방법이겠죠. 헤드라이트는 투명한 플라스틱이나 유리 재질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지나면 오염물이 누적되거나 UV가 이탈하면서 투명도가 저하됩니다. 그럼 당연히 램프의 조도 또한 낮아져 야간 운전이 상당히 어려워지겠죠. 특히 여름철 벌레 충돌로 인해 생겨난 오염물들은 산성을 지니고 있어서 이 커버를 부식시켜버립니다. PPF는 충분한 방지책이 될 수 있습니다. 각종 원인들에서 생겨난 오염 요소들을 손쉽게 씻어낼 수 있고 PPF 수명이 다 되었을 때는 소모품 개념으로 교체하시면 투명도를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유리막 코팅은 엑스실드 제품을 사용했고요. 도장면 전체에 펴 바릅니다. 친수력이 강한 제품이라 물방울들을 서로 모이게 해서 밑으로 흘러내리게 하고요. 오염물질도 쉽게 제거를 할 수가 있고 발색력도 좋은 제품이라 신차 상태 그대로 유지시켜줍니다. 또한 유리 전체 보호 및 발수 코팅은 소프트 99의 G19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이름이 다소 어렵죠. 소프트 99 회사의 G19 제품이고요. 강력한 코팅 지속 성능의 발수 코팅제입니다. 역할은 주행시 와이퍼 작동 없이도 빗물을 튕겨내어 주행 시야 확보를 용이하게 해줍니다. 1회 시공으로 1년간 발수 효과가 지속되고요. 세차 후에도 강력한 피막을 유지시켜주는 좋은 제품입니다. 유리막 코팅과 유리 보호 발수 코팅은 시공 전 확실하게 이물질 제거와 유분 제거가 중요하고요. 시공 중에는 적절한 타이밍에 평평하게 고루 잘 바르는 스킬이 또 중요합니다. 다음 시공은 프리미엄 장판인데 프리미엄 장판은 저번 영상에서 다루고 있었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시공은 에코파워 캡입니다. 정전압 장치인 슈퍼 capacitor입니다. 전압을 일정하게 해주는 장치라는 거죠. 주요 기능은 배터리 수명 연장, 시동 성능 향상, 오디오 음질 개선, ISG 기능 활성화, 안정적인 전기 공급, 연비 절감 등 여러 효과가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블랙박스와 보조 배터리, 또 이따가 설명해드릴 애프터블로우까지 전기로 움직이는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에코파워캡을 쓰시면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에코파워캡 썬더볼트 제품이고요. 이렇게 본넷 안쪽에 고정하고 배선을 메인 배터리와 연결해서 깔끔하게 정리하면 끝입니다. 문제없이 장착이 되고 일정 전압 이상이 되면 LED가 들어옵니다. 다음은 애프터블로우입니다. 애프터블로우 역시 저번 영상에서 추천해드렸던 케어셀 스마트 블로워 SB100 제품을 시공했습니다. 애프터블로우의 주요 기능은 신차 증후군 완화, 에어컨 냄새 완화, 곰팡이와 세균 억제입니다. 차내 공기를 순환시켜 내장 자재들에서 발생되는 휘발성 유기 화합물을 날려주고요. 케어셀 스마트 블로워가 팬을 돌려 증발기, evaporator에 물방울이 맺히는 현상을 방지하여 냄새를 줄여줍니다. 결과적으로 차내 순환장치의 습도를 낮춰서 곰팡이와 세균 서식을 억제하고 호흡기 질환을 예방합니다. 이 케어셀 스마트 블로워는 내연기관에 장착 가능하고요. 역시 조수석 서랍 아래에 설치합니다. 크기도 크지 않아서 조수석에 앉은 사람도 전혀 불편함 없이 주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외부의 그릴 튜닝을 볼 텐데요. 인스타 그릴과 그릴망 시공을 했습니다. 이 기아의 큰 로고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인스타 그릴은 다크 크롬으로 제작이 되어서 로고 자리를 채워주게 됩니다. 훨씬 더 묵직하고 완성된 모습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릴망은 그릴 내부에 망을 시공하는 작업인데요. 주행 중에 각종 벌레나 이물질이 내부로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문콕을 방지하고 익스테리어를 한 단계 더 up시킬 수 있는 가디언 도어입니다. 차량과 같은 색상으로 시공을 했고요. 원래 가디언 도어 길이로는 문 도장면을 전부 채울 수 없어서 익스텐션 키트까지 추가하셔서 완성된 모습입니다. 그 외에도 차량 내부의 스크래치 방지 커버와 내비게이션 보호 강화 유리, 서랍등과 화장등을 LED로 교체했고요. 실내 향균 탈취까지 해서 MQ4 쏘렌토 풀 튜닝을 마쳤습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튜닝뿐만이 아니라 내부까지 아주 만족해 하시면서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공기는 여기서 마치고요. 올댓오토모빌 안양지사 스카이멀티였습니다.